예. 클라인호드 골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김효범 석점 시도.
반대쪽으로 이동하면서 정면에서 공을 이어받습니다. 그 앞에는 김효범, 스크린 걸리지 않았고 로드가 비었습니다만 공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두 사람의
자, 14점의 KT의 공격이 묶여있고요. 그러는 사이에 10점을 집어넣었습니다. 더블 탭 이상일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걸립니다. 역전 찬스 앞으로 레더 와서 손준영 정면 김효범 돌파해서 빼줍니다. 던집니다. 통신 라이벌전이 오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18대 17, 한 점을 뒤지고 있는 SK. 조동현이 김효범을 막습니다. 레더에게 빼줬고 그러나 김효범 앞으로 빼줬고 주희정 8대1 스코어가 나면서 이제 점수는 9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김효범 던집니다. 점수 주희정 김효범 던집니다.
아이고, 또 안 들어가네요.
다시 한번 리바운드. 클라인허드 어렵게 그러나 뒤에서 쳐내고 김효범.
48. 주희정 사이드에서 다시 바깥쪽으로 패스아웃. 외곽입니다. 김효범 올라갑니다. 석점 깨끗합니다. 바스켓 카운트! 김효범 선수의 석점에 바로 이런 맛이 있습니다. 전영숙의 파울 4개째. 득점이 13점. 추가 자유투 성공. 김현중. 자, 본인이 직접 올라가죠. 안 나갔어요. 리바운드 SK 김효범. 자, 아무래도 빠른 공격 펼치는 SK고요. 김효범 레이업 바스켓 카운트! 기승호의 파울을 끌어냅니다. 기록을 합니다.
그렇죠.
예,
어쨌든 득점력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평균 득점은 무조건 해주고.
물론이죠. 김효범의 자유투.
자, 외곽 김효범 파고들면서 왼손 레이업 성공!
김효범. 자, 김민수 스크린 받아서 김효범 골밑 블록.
지금 허버틸이나 레더 선수나 block이 좋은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게 되면 거의 block을 당한다고 봐야 돼요.
예. 그렇군요.
지금도 허버틸 선수.
그래서 정영삼이 그대로 던지는데요. 3포인트 돌아갑니다. In and out. 아쉬운데요. 자, 앞쪽으로 빠르게 김민수죠. 김민수 오른손 허버트힐 신기성. 자, 실 스크린 걸어주고 2대1 pick and roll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늦었어요. 신기성. 자, 시간이 없어요. 2초. 이현호 던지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던져보질 못했다는 거예요. 변기훈 돌아서면서 3포인트 리바운드 김효범. 어허.
자, 볼 놓쳤어요.
소정은.
그대로 뺏기고 마는군요.
네, 레드 선수가 수비 하나 해냈네요.
예. 자, 김효범 드리블. 자, 흔들어 가면서 레이업 김효범 바스켓 카운트.
네, 역시 김효범 선수 돌파.
네.
두 선수가 만나서 나타내는 시너지 효과는 클 것으로 또 예상이 되죠.
그렇죠. 소위 말해서 이제 쓸 수 있는 카드가 상당히 많아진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네.
김효범이 흔들면서 던지질 않고요. 안재혁 상대로 post up 밀고 들어가다가 좀 불안한데요. 다시 내주고 좌중간 김효범 석점 정확! 자, 윤호영이 어라운드 해줍니다. 윤호영 shot clock 4초 3초 turnaround fadeaway 윤호영 2초.
네. 시간 별로 안 남았는데요. 네.
자, 외곽 좌중간 김효범. 자, 올라가죠. 중거리 뱅크슛. 자, 그러나 들어가진 않고 파울만 하나 끌어냅니다. 홍진원 선수의 파울.
네, 오늘은 어떤 클러치 능력 있는 선수들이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예, 예. 사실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상당히 먼 거리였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슛 과정도요.
안재혁 선수의 3쿼터 활약이 대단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네요.
김효범 정확합니다. 김효범 goalkeeping 좋지 못했고요. 다시 내주고 좌중간에 석점 정확합니다. 드리블 내주고 신상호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효범 다시 잡아서 방성윤에게 우중간에 석점.
파워포워드라는 swingman이라고 하는 김효범 선수 얼마나 오늘 또 멋있게 해줄지 궁금합니다. 김효범 안쪽 돌파합니다. 우와! 저게 바로 swingman이죠. 네. 그것도 오늘 볼 거죠.
예, 레더 선수 특히 예, 파울 관리를 특히 잘해야 되는 선수죠. 우반칙 퇴장이 가장 많은 선수인데요.
네, 알렉입니다. 자, 크라인하워드. 자, 김효범 석점 들어갑니다.
된 것 같고요.
황성이나 주희정 선수는 베테랑이기 때문에 벌써 이제 그 몸동작을 읽고 있죠, 다.
예.
자, 김효범 던집니다. 안 들어갑니다. 주희정 리바운드. 다시 또 석점. 이번에 들어갑니다.
예, 지금 S점 역할을 많이 못 해주고 있는데요.
네, 자, 김효범 석점 들어갑니다.
다시 벌어졌습니다.
그렇죠. 자, 김효범 석점 다시 던집니다. 득점입니다.
그래도 선수가 block을 오니까 옆에 그냥 살짝 줬거든요.
예.
반대로 SK가 지금 이렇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박상오 7득점째 김효범이 파고듭니다. 높이 띄우면서 득점과 연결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한 발 정도 들어와서 던졌군요. <laughs> 예. 김효범의 석점. 다시 방성윤. 이번엔 김효범을 봤습니다. 파고들면서 손준영 거쳐서 김효범. 자유투 10개를 던져서 10개 모두 성공시킨 KT군요.
피할라 피할 수 없는 두 선수였는데 말이죠.
예. 방성윤이 바깥쪽에 김효범을 봤습니다. 4초 남기고 던집니다.
아우, 들어가네요.
정확합니다, 김효범!
아, 좀 이게 터져줘야 되거든요.
예.
사실 방서 크라인호드 선수가 완전하게 잡아줬죠.
예. Shot clock과 game clock 6초 정도의 차이. 김효범. 스크린 활용해서 석점.
아, 터지네요.
그대로 림을 꿰뚫었습니다. 34대 34.
지금 그 김효범 선수를 이렇게 놔주면은 사실 또
따라 붙고 있습니다. 제스퍼 존슨, 박성훈 다시 한번 턴오버. 추격의 기회, 인사이드, 골밑 득점!
아, 좋았어요. 애사심도 중요하지만은 또 어떤 협동심도 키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주희정이 끌어냈고 김효범 선수가.
한번 전자랜드가 이제 주역방어로 수비를 바꿨죠?
김효범 직접 들어가면서 one hand 슛 득점!
아, 좋아요. 예.
테일이 받아서 돌립니다.
자, 시간이 없어요.
Shot clock 2초 1초 파고드는데 던져버리다 막혔어요.
아, blockshot이고요. 네.
이현우 선수가 지금 뛰어오르기 전에 이미 네 그렇습니다.
네, 이미 24초가 걸렸고요. 지금 그 신소 감독이
득점으로 문태희 선수와 함께 득점 부분 2위고요. 네.
그렇습니다.
정영삼.
좀 높이 띄워줬단 말이죠.
네.
그러면 이제 파울이 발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효범. 자, 스크린 받아서 또 한번 들어가면서 중거리 점프슛 정확하게 성공.
좋아요. 네, 그렇습니다. 김효범 선수.
김효범 선수가 우중간 이동하면서 아주 깨끗하게 중거리 점프슛 성공시켰습니다.
김효범 선수는 점프력이 굉장히 좋은 선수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슛 쏠 때도 굉장히 그 점프가 좋고, 그 다음에 몸이 가지고 연세 좀 드신 분 같은데, 저런 정도 열이면 뭐.
그렇죠. 네. 그럼요. 자, 좌중간 직접 파고듭니다. 그리고 뛰어오르면서 득점.
아, 예.
아, 대단해요.
네, 지금 점프력을 활용한 골밑 공격인데, 예, 아주 멋진 장면이라서 이 그 서장훈 선수를 괴롭히는 소위.
네.
아, 보세요.
아, 점프력이 뭐 대단하네요.
예. 예, 안쪽으로 들어가다가
네. 주희정 올라옵니다.
김효범 바운스 패스 이어받고 레너드 덩크 막혔어요.
아, block shot! 파울이네요. 아, 네.
네.
자, 허버트 힐을 막다가 block shot하기가 거의 힘들죠.
그렇죠.
파울하기 마련인데 지금은 이걸 하면서 이제 본인 파울이 됩니다만.
아하. 다시 김효범. 자, 등지고 안쪽 들어오고 있습니다. 페인트까지 밀고 들어오면서 빼줬어요. 그리고 석점 들어갔어요.
들어가요!
레너드 선수가 역시 뭐 득점을 또 이어졌고 여기서 또 한 번의 턴오버 김효범 선수가 잘 낚아챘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허버트 힐이 포스트 볼을 잡지 못하고 나가서 볼을 잡았기 때문에 본인이 끌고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민재의 이 한 방은 다시 주희정 넘어옵니다. 그리고 뛰어오르는 레이업 김효범 성공.
상당히 빨리 움직이면서 빠지기 때문에요.
그렇죠.
피자의 하승진 선수로서는 상당히 부담이 되죠.
가로채기 김효범. 자, 김효범이
그걸 잡으면서요.
intentional 파울. 2위. 갈수록 자신감을 얻고 있는 김효범. 들어가 슛을 던지면서 확실하게 그 슛감을 찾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두 개 모두 성공. 레더 스크린. 자, 외곽에 김효범. Shot clock 8초 치고 들어갑니다. 김효범 더블 펀치. 김효범! 자, 스크린 이용해서 자, 파울을 좀 변기훈. 정면 레더입니다. 자, 외곽에 김효범. 강병현을 앞에 두고 자, 김효범. 자, 계속되는 리버 페인트 존. 김효범 좋습니다.
바꿀 필요도 있고요.
예예. SK 공격 레더 다시 잡아는 김효범. 자, 김효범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reverse layup. 백인선 불러주고 손주정을 집어넣습니다. 변기훈 좌중간. 자, 밀고 들어가면서 반대편 턴오버. 다시 빠른 공격. 자, no look 패스. SK 공격 주희정 정면 신상호 오른쪽 넘겨줍니다. 김효범 치고 들어갈 때 앞선에서 유병재 선수의 파울. 워낙 빠른 스피드예요.
순간적인 순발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요.
예.
경우도 많거든요.
예.
이런 맞대결에서 밀리지 말아야죠.
그렇죠. 김효범. 자, 파고들면서 floater.
그렇죠?
자, 한 점 차로 좀 엎치락 뒤치락 전태풍 석점 빗나가죠. 리바운드 김효범. 자, 정선규 앞으로 돌파의 찬스. 자, 외곽에 김효범 좌중간에 석점. 적중! 그렇죠. 정선규. 자, 지금 하승진에게 공이. 자, 그러나 김효범 가로채기. 주희정 짧았어요. 리바운드. 자, 이번에는 자, SK가 가져가죠. 빠른 공격. 주희정 오른쪽 김효범 던지지 않고 김효범 뱅크 정확한 전태풍 석점 짧았어요. 리바운드 김효범.
자, 지금 좀 빨랐어요.
있는 SK가 상위권에 있는 KT에 비해서 밀릴 게 없거든요.
김효범의 석점 꽂힙니다.
자, 전매 특허죠. 페이크로 수비를 흐트러놓고 빠른 스텝을 이용해서 슈팅으로 곧바로 탄력이 좋기 때문에 이 선수가 슈팅력 그리고 돌파력이 좋고 탄력이 좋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에는 상당히 까다로운 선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5점 차. SK가 앞서고 있습니다. 김효범. 김효범이 직접 돌파 들어가면서 없이 자신보다 좀 체격이 작은 선수들에게는 post up 들어가는 모습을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김효범 선수가 과감하게 서민규 선수 말씀드렸지만 김효범 선수가 네 외곽을 동시에 플레이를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비하기 까다로워요.
자, 이 부산구장인데 어디서 이렇게 깍깍 소리.
자, 박상우 선수가 계속해서 2점 슛을 미스를 했기 때문에 잠시 빼주는 것이고요.
김효범 2점 올려넣습니다. 6득점째.
그렇죠.
조동현 fadeaway 2점 노골입니다.
역시 노골이에요.
네. 레더가 박스아웃을 잘해주면서 김효범이 편안하게 잡았습니다. 어렵게 김효범이 들어가는데 끝까지 따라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은 상대 리듬을 빼앗았어요. 그러면서 표명희 선수가 사이드라인 쪽으로 수비 위치가 치우쳐져 있었기 때문에
네. 자, 김효범 선수가 슛 쏠 때마다 들리는 이 깍깍 소리. 지금 KT 팬이시라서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소리가 크게 들리는 외침이 아닐까 싶어요. 약간 SK 팬들로 이렇게 관중석에서 보였는데. 38대 31, 7점 차. 오늘 KT가 자유투 성공률도 참 높지 않으면서 점수차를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돌파를 했는데 자, 보세요. 페이크로 붙들어 놓고 기습적으로 방향 전환을 하면서 돌점으로 좁혔어요.
네. 자, 68대 62, 6점 차, 점수차 좁혀졌고 김민수 스핀 무브 하면서 오른쪽 슬금슬금 블락 돌파할 듯 하다가 다시 김민수에게.
집중력은 정말 칭찬하고 싶네요.
김효범 들어갈 때 조동현
돌파하면서 자, 보세요. 우측으로 페이크, 좌측으로 드라이빙하면
조동현 석점 들어갑니다.
역시 좋아요. 조동현 선수 말이죠. 자, 라인을 밟았기 때문에, 그렇죠.
아, 2점이군요.
라인을 밟았기 때문에 2점으로 성공이 됐어요.
5점 차. 김효범 돌파 됐는데 자, 득점 인정 반칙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파울. 자, 지금은 그렇죠.
김효범 선수
김효범 선수가 정지된 상태에서 드리블을 치니까 순간 조동현 선수가 방심을 했어요. 그 틈을 타서 그 틈을 역이용해서 돌파.
13득점 4리바운드 석점 2개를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40%가 높으니까 넘으니까요.
네네. 베이스라인 돌파. 그 전에 반칙 15득점 4개 리바운드 잡으면서 MVP를 따냈고요.
득점에 도움이 됐습니다만 어쨌든 주 득점원으로서 역할을 오늘도 해줘야 됩니다.
선수가 자유투 한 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수가 투입이 되어 있습니다. 주희정과 김효범.
아, 놓쳐요.
네, 김효범!
예, 좋아요.
자, 윤정을 빼줍니다. 로드! 덩크 실패! 이게 안 들어가네요. 2대2 찬스입니다. 김효범입니다. 김효범 지그재그 드리블.
뛰어나왔어요. 야, 이게 소위 in your face 아닙니까?
야, 이게 안 들어가네요. 그렇죠.
얼굴 위로 그대로 올라가는 거. 야, 소위 그 hesitate step이라고 해서 지그재그로 올라가는 그런 김효범의 묘기입니다. 이것은.
아, 오늘
뚫려서는 절대적으로 안 되죠.
제스퍼 존슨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이 나왔습니다. 33대 26, 7점 차. 신상호, 김효범에게.
자, 볼 잡고 너무 기다리면 안 됩니다.
Shot clock 8초 남아있습니다. 신상호 열려있습니다. 오픈 찬스.
공격하지 않는 원인 중에 하나인데.
그렇군요. 자, 레더. 김효범을 바라봤습니다. 김효범 페이크 빼주죠.
아, 지금은
밀고 올라갑니다. 아, 이게 또 안 들어가요.
아, 또 들어가잖아요.
자, 리바운드 다툼 이게 들어.
SK 공격 주희정. 자, 김효범과 진경석의 몸싸움 치열한데요. 자, 치고 들어가면서 레이업. 자, 지금은 김효범이 아주 스텝을 잘 썼군요. 오른쪽 김효범. 자, 좌우 흔들면서 치고 들어가죠. 인사이드 레더. 야, 좋습니다. 김효범 A패스 레더의 마무리.
자, SK로서는 저런 공격이 슛을 쏘고 있거든요.
예예.
가드들은 점프슛 쓸 필요가 없죠.
자, 스크린에서 김효범 좌중간. 자, 안쪽 치고 들어가다 주희정에게 인사이드 레더.